저희는 나날이 진행하는 방송 히파라치입니다.
히파라치입니다.
오늘은 원작과 영화를 바탕으로 캐릭터들을 집중적으로 파헤쳐볼 생각인데요. 자, 시간이 없습니다. 바로 시작하시죠.
Hey everyone.
하이드라에게 세뇌되어 수많은 테러를 일으켰던 윈터 솔저는 결국 캡틴 아메리카의 도움으로 기억을 되찾는데 성공하게 됩니다. 근데 열받는 거야. 그동안 하이드라한테 놀림을 당한 거잖아요. 가지고 놀았으니까 얼마나 열받겠어요. 그래서 그는 닉 퓨리와 함께 하이드라의 배후를 찾기 위해서 수많은 임무를 수행하게 되죠. 결국 윈터 솔저는 11월 기간 동안 닉 퓨리와 함께 다른 임무를 수행하고 있었어요.
이렇게 그는 따로 임무를 수행하다가 이후 캡틴 아메리카가 자수를 하면서 11호가 끝나게 되잖아요. 그러자 윈터 솔저는 캡틴을 구하기 위해서 잠입해 있었는데 안타깝게도 캡틴이 저격으로 죽음을 당하게 되죠. 그렇다면 그 분노가 어디를 향하겠어요?
당연히 모든 걸 사주한 아이언맨이겠죠.
그렇죠. 그래서 아이언맨은 신나게 팹니다.
그러자 아이언맨은 캡틴이 죽기 전에 먼저 보내준 편지가 있었어요. 그 편지를 넌지시 내밀죠. 그 편지에는 어떤 내용이 적혀있냐. 만약에 캡틴 아메리카가 나중에 잘못됐었을 때 그 뒤를 이어서 윈터 솔저가 했으면 좋겠다. 아이언맨이 대신 좀 보살펴달라. 그런 내용이 들어있었어요. 그러자 윈터 솔저는 캡틴의 유지를 받아서 2대 캡틴 아메리카로 활동하게 되죠.
원작처럼 하이드라에게 세뇌를 당해 수많은 테러를 일으켰던 윈터 솔저는 역시 캡틴 아메리카의 도움으로 기억을 되찾는 데 성공하지만 그가 과거에 저지른 잘못과 제모 남작의 음모로 쫓기는 신세로 전락하게 되죠.
그가 쫓기는 이유는 부모님 때문이에요. 여기에 가장 대표적인 게 아이언맨이랑 블랙팬서죠. 아이언맨 같은 경우는 과거 윈터솔저가 하이드라의 세뇌로 아이언맨의 부모님을 죽인 적이 있거든요. 그래서 뭐 처음에는 몰랐겠지만 나중에 그 사실을 알면서 엄청난 파장이 일어났죠. 그 반면 블랙팬서 같은 경우는 아버지와 함께 유엔 평화회의에 참석했다가 아버지가 돌아가시잖아요. 그래서 그 테러의 배후가 윈터솔저로 지목이 되면서 윈터솔저를 집요하게 쫓는 그런 형국을 만들었죠.
그러니까 둘 다 부모님의 원수를 쫓은 거잖아요.
네, 맞아요.
그래서 친구를 위해 죽고 못 사는 캡틴 아메리카와 그를 돕는 팔콘이 붙으면서 이들은 자연스럽게 초인등록 법안을 반대하게 되죠.
즉 윈터 솔저는 캡틴 아메리카를 범죄자로 만들고 캡틴과 아이언맨의 갈등을 조성하는데 가장 큰 공헌을 한 인물이에요. 어떻게 보면 그가 악의 근원이죠.
사실 과거 캡틴의 동료이자 실드를 창설한 페기 카터의 조카가 바로 샤론 카터예요. 우리에게는 에이전트 13으로도 많이 알려져 있죠. 아무튼 꽤 유능했던 그녀는 닉 퓨리가 없는 동안 실드를 운영하기로 한 능력자예요. 그리고 얼마 후 마리아 힐이 국장이 되면서 그녀는 캡틴 아메리카를 지원하고 감시하는 임무를 수행하게 됩니다. 하지만 시빌워가 발발하자 정부의 녹을 먹던 그녀는 당연히 초인등록 법안을 찬성하게 되는데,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 문제가 생겼죠. 그 당시 캡틴이 초인등록 법안을 반대하면서 도망가자 결국 그녀는 마리아 힐의 명령에 따라 캡틴을 체포해야 되는 입장에 놓이게 되죠. 사실 샤론 카터는 캡틴과 애인 사이였는데 그를 잡아오라니 얼마나 힘들었겠어요.
저 애인을 잡아야 되니까.
그래서 그녀는 캡틴을 찬성파로 돌리기 위해 많은 노력을 했는데요. 결국 이마저도 실패하면서 그와 적으로 돌아서게 돼버리죠. 하지만 다행히도 이후 실드의 추악한 음모가 밝혀지면서 그녀는 캡틴 아메리카와 닉 퓨리를 뒤에서 돕는 조력자 역할을 하게 됩니다.
그러나 얼마 후 레드스컬과 닥터 파우스트의 음모로 결국 그녀는 사랑하는 캡틴을 직접 죽이는 비극을 낳게 됩니다. 어찌 보면 불쌍한 여자지. 먼저 영화 캡틴 아메리카 윈터 솔저에서 캡틴 아메리카 옆집에 사는 간호사가 바로 샤론 카터예요. 그 당시 그녀는 닉 퓨리가 캡틴의 경호를 위해서 심어놓은 실드 요원이었는데 이후 실드가 하이드라로 밝혀지면서 실드가 난장판으로 변해버렸잖아요.
아주 개인 안정판이 됐죠.
예. 근데 이 사실을 몰랐던 샤론 카터는 당연히 캡틴을 막는 임무에 투입되게 됩니다.
그리고 얼마 후 캡틴이 방송으로 실드가 하이드라는 사실을 밝히고 도움을 요청하자 우물쭈물하던 다른 실드 요원들과 달리 캡틴을 도와주는 용감한 모습을 보여줍니다. 역시 멋진 여자죠.
멋진.
영화 캡틴 아메리카 11호에서는 원작과 마찬가지로 페기 카터의 조카로 등장하는데 당연히 그녀는 실드 요원이자 에이전트 13으로 활동하게 되죠. 그리고 초인등록 법안이 시행되자 그녀는 원작과 마찬가지로 초인등록 법안을 찬성하게 되는데 또 당연하게 이후 캡틴을 돕는 것은 물론 그와 달달한 모습을 연출하는 것으로 봐선 장차 연인으로 발전하지 않을까 싶은데요.
하지만 영화에서는 그녀와 캡틴의 배경을 자세히 다루고 있지 않잖아요. 그래서 원작을 잘 모르는 사람 입장에서 봤을 때는 샤론 카터가 남자에게 혹 가가지고 조직을 배신한 여자로 보일 수도 있어요. 사실 원작을 아는 사람이 봤을 때는 당연한 결과죠. 그 반면 이제 그녀의 화려한 전투신과 코스튬은 원작의 모습을 충실하게 재현하고 있기 때문에 좋은 평가도 받고 있는 캐릭터 중에 하나예요.
블랙팬서가 11호에서 중립을 선택했던 이유를 정확히 알기 위해서는 일루미나티라는 조직을 알아볼 필요가 있어요. 간단하게 말해서 일루미나티란 아틀란티스의 지배자인 네이머와 엑스맨을 대표하는 프로페서 X, 판타스틱4를 대표하는 미스터 판타스틱, 인휴먼즈를 대표하는 블랙볼트, 초자연계 세계를 대표하는 닥터 스트레인지와 정부와 어벤져스를 대표하는 아이언맨 등이 속해 있는 집단으로 마블 세계를 대표하는 인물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즉 마블 세계의 리더들의 모임이죠.
사실 이 팀이 구성된 이유는 서로 알고 있는 정보를 미리 공유하고 협력해서 지구를 위협하는 존재들을 효율적으로 막자는 것이었어요. 그래서 블랙팬서도 와칸다의 대표로 이 조직에 초청이 되는데, 블랙팬서는 그들이 스스로를 지구의 수호자로 규정하고 독단적인 행동을 하는 모습에 실망하면서 가입을 거부해버립니다.
그쵸. 지들이 신들도 아니고.
그쵸.
역시 이 팀은 블랙팬서의 말대로 독단적인 행동을 많이 했는데요. 가장 대표적인 게 헐크를 지구에서 쫓아버린 거죠. 즉 그에게 초인등록법안과 이 조직은 같은 모습으로 보였겠죠. 그래서 그는 시빌워에서 중립을 선택하게 됩니다.
이렇게 시빌워에서 중립을 지켰던 블랙팬서는 이후 토르 복제인간이 친구인 골리앗을 죽이자 분노하며 아내인 스톰과 함께 캡틴 진영에 합류하게 됩니다. 영화에서는 채드윅 보스만이 블랙팬서를 연기했으며 강력한 무력과 간대한 이해심으로 많은 팬들의 사랑을 받았었죠. 그리고 2018년 블랙팬서의 단독 영화가 예정되어 있으니 이후 그의 멋진 활약을 기대해 보도록 하죠. 참고로 블랙팬서의 코스튬이 굉장히 덥다고 하는데 <laughs> 그 이유는 보시다시피 엄청 더워 보이지 않아요?
통째로 되어 있어요. 바람 하나도 안 통하고 저 상태에서 마스크가 있으면 얼마나 덥겠어요.
근데 땀도 못 빠져나갈 거야.
그러니까 거기다 액션까지 소화를 해야 되니까.
얼굴 보세요. 넋이 나갔잖아요. <laughs>
시빌워가 진행 중일 때 헐크는 일루미나티에 의해 지구에서 추방당한 상태였어요. 그래서 그는 사카르 행성으로 떨어져 왕이 되는 과정인 플래닛 헐크 이벤트를 진행 중이었죠. 그리고 바로 이어지는 내용이 월드워 헐크 이벤트죠. 즉 헐크는 쫓겨난 상태이기 때문에 시빌워에 참석도 못한 비운의 캐릭터라고 볼 수 있어요.
한마디로 말하면 발도 못 붙인 거예요.
그쵸. 참고로 영화 토르 라그나로크에서 플래닛 헐크의 모습을 볼 수 있다고 하니 어쩌면 월드워 헐크가 영화로 개봉되지 않을까 하는 기대감도 있네요.
헐크의 코스튬이 공개가 됐잖아요. 근데 퀄리티가 상당히 뛰어납니다.
예, 저기 도끼도 마찬가지고 헬멧도 마찬가지고 거의 원작의 모습과 흡사하다는 걸 볼 수 있어요. 그래서 많은 팬들이 열광을 했죠.
저도 열광하는 사람 중에 한 명이죠.
부디 월드워 헐크가 영화로
만들어지기를. 닥터 스트레인지는 시빌워가 발발하자 이 세상에 옳고 그름은 없다. 단지 관점의 차이일 뿐이다. 라고 말을 하며 홀로 단식투쟁에 들어갔는데요. 어찌 보면 매우 현명한 판단이지만 워낙 강력한 존재인 그가 개입하면 싸움이 너무 쉽게 끝나잖아요. 그래서 작가들이 꼼수를 부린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드네요. 참고로 닥터 스트레인지가 곧 단독 영화로 개봉되기 때문에 이후 마블 코믹스 영화에 자주 등장하지 않을까 내심 기대해봅니다. 저희 방송에서도 아주 자세히 풀어놨으니 궁금하신 분들은 Go go go!
영화를 보기 전에
<laughs>
한 번씩 찾아보면 참 좋을 것 같아요.
저희도 좋고요.
엑스맨은 시빌워가 일어났을 때 하우스 오브 M의 여파로 생명의 위협까지 느끼고 있었기 때문에 중립을 선택할 수밖에 없었어요. 참고로 하우스 오브 M이란 스칼렛 위치의 현실 조작으로 무려 1600여 명의 돌연변이들이 능력을 잃고 단 168명만이 능력을 유지하게 된 사건으로, 이것 때문에 엑스맨들은 센티넬의 감시를 받으며 매우 비참한 삶을 살게 되죠. 오히려 도와줘야 될 히어로들이 자기들끼리 싸우느냐고 도움을 요청하고 있으니 얼마나 열받았겠어요.
얘는 생명에 걸려있는 문제인데.
그쵸. 참고로 엑스맨의 판권은 20세기 폭스에게 있기 때문에 크로스오버가 아닌 이상 마블 영화에 엑스맨이 등장하는 일은 없을 거예요.
스탠포드 사건으로 수많은 사람들이 죽음을 당하자 울버린은 이 모든 일의 원흉인 나이트로를 찾아 나서게 되죠. 사실 저희가 시빌워 1편 방송에서 나이트로를 설명드렸잖아요. 근데 혹시 까먹거나 귀찮은 분들을 위해서 다시 설명을 한번 드릴게요. 저는 친절한 방송이잖아요. 나이트로는 자신의 신체를 폭발시킬 수 있으며 폭발한 후에도 신체를 재구성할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까다로운 악당이에요. 그래서 그의 폭발로 수많은 사람들이 죽을 수밖에 없었죠. 이 사실에 분노한 울버린은 엑스맨과 아이언맨의 만류에도 불구하고 홀로 나이트로를 찾아 나섭니다.
한편 네이머는 조카인 나모리타가 뉴 워리어즈로 활동하다가 나이트로에게 죽음을 당하자 역시 분노하며 나이트로를 찾아 나섭니다.
참고로 스탠포드 사건을 일으킨 주범이 뉴 워리어즈예요. 그러니까 앞에 방송을 보시면 <laughs> 모든 걸 알 수 있겠죠?
저희 방송은 앞에부터 차근차근 보시는 게 가장 이해하기 좋아요. 아무튼 나이트로를 잡아서 이 일의 배후를 밝히려는 울버린과 복수를 위해서 나이트로를 잡으려는 네이머가 서로 충돌을 하면서 치열한 싸움이 시작되죠. 결국 필요한 정보를 다 얻은 울버린이 나이트로를 넘겨주면서 네이머는 중립을 선택하고 울버린은 진정한 배후를 밝혀내기 위해서 길을 떠나게 됩니다.
다 떠나?
물론 울버린이 시빌워의 진정한 배후를 밝히긴 해요.
<laughs>
근데 이건 이미 정발된 책이 있기 때문에
스포일러가 될 수가 있기 때문에.
네, 넘어가도록 하죠.
하지만 얼마 후 아이언맨이 분쟁을 외부로 돌리기 위해서 네이머의 비밀기지를 공격하면서 네이머 역시 시빌워에 참전하게 됩니다. 그러게 왜 적을 만들까요?
얘가 이렇게 만든 적이 한두 명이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아이언맨이 바보짓을 많이 했어요. 참고로 울버린의 판권은 20세기 폭스에 있기 때문에 마블 영화가 나올 수 없으며, 그렇죠.
울버린도 엑스맨이죠.
그리고 네이머는 마블이 판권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영화로 충분히 등장할 수 있지만 아직 듣보잡이기 때문에 영화에 합류하기 위해서는 조금 더 시간이 필요할 것 같네요.
시빌워가 발발하자 싱은 미스터 판타스틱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아이언맨 진영에 들어가요. 그런데 초인등록 법안을 두고 싸우는 게 별로 달갑지 않게 생각했어요. 그래서 싱은 싸움보다는 시민들의 안전을 지키는 데 힘을 쓰게 되는데 얼마 후 아이언맨 진영과 캡틴 아메리카가 싸우면서 민간인이 희생당하고 도시가 파괴되자 분노한 그는 그들을 맹렬하게 비난하며 프랑스로 떠나버립니다.
남편 미스터 판타스틱과 함께 아이언맨 진영에서 활약하던 그녀는 미스터 판타스틱과 아이언맨, 앤트맨 등이 만든 토르 복제인간이 캡틴 아메리카 진영의 골리앗을 죽이자 분노하며 캡틴 진영의 탈출을 돕게 돼요. 그리고 미스터 판타스틱과 아이언맨이 초인 등록 법안을 반대한다는 이유로 네거티브 존 41을 만들어 히어로들을 비참하게 가두자 실망하며 동생인 휴먼토치와 함께 캡틴 아메리카 팀에 합류하게 됩니다.
결국 또 아이언맨이 적을 만든 거지.
대단해.
스탠포드 사건이 발생하고 사회가 더 이상 히어로들을 믿지 못하게 되었을 때 휴먼토치는 눈치가 없게 여자친구와 함께 클럽에 놀러갔다가 분노한 시민들에게 엄청난 구타를 당하고 병원에 실려가게 됩니다.
히어로 체면은 말이 아니에요.
그쵸.
<laughs> 그리고 앞전에 말한 것처럼 그는 누나인 인비저블 우먼과 함께 아이언맨 팀을 떠나게 되죠. 이렇게 판타스틱 4는 미스터 판타스틱과 아이언맨의 비인간적인 행동 때문에 11월 기간 동안 뿔뿔이 흩어지게 됩니다. 참고로 판타스틱 4의 판권은 20세기 폭스에게 있기 때문에 아쉽게도 영화에 등장하지 못해요.
가만 보면 20세기 폭스에서 모든 걸 가지고 있어요. <laughs>
가장 중요한 인물은 다 가지고 있지.
너무 팔아먹었어. 원작에 등장하는 앤트맨은 총 3명인데 먼저 1대 앤트맨의 본명은 행크 핌으로 그는 어벤져스의 창설 멤버이자 와스프의 남편으로도 유명하죠. 그리고 인공지능 로봇인 울트론을 만들었으며 곤충을 부리고 개미보다 작아지는 앤트맨과 거대화가 가능하고 난폭한 성격을 가지고 있는 자이언트맨으로도 불리죠. 즉 그는 아이언맨과 미스터 판타스틱 등과 함께 천재 과학자로 유명한 인물입니다.
2대 앤트맨의 본명은 스캇 랭으로 딸의 생명을 구하기 위해서 앤트맨의 슈트를 훔쳤다가 행크 핌의 선택을 받으면서 2대 앤트맨이 된 인물이에요. 그래서 그는 선한 마음과 정의로운 성격을 가지고 있죠.
마지막으로 3대 앤트맨의 본명은 에릭 오그레디로 행크핌이 은퇴를 위해서 만들어 놓은 슈트를 훔쳐 입고 3대 앤트맨이 되었죠. 3대 앤트맨은 샤워하는 여자를 훔쳐보거나 도둑질을 하는 등 가장 천방지축인 성격을 가지고 있는데, 그래서 어떻게 보면 앤트맨 슈트를 제일 효과적으로 재밌게 사용하는 인물이기도 하죠.
1대 앤트맨인 행크 핌은 아이언맨과 미스터 판타스틱과 함께 토르 복제인간을 만들고 창사파 진영을 위해서 많은 활동을 하지만 이후 충격적이게도 그의 진정한 정체가 스크롤로 밝혀지게 되죠. 참고로 스크롤은 상대방의 능력과 외모를 완벽하게 복제할 수 있는 외계 종족으로 지구를 정복하기 위해서 오래전부터 지구에 침투해 있었어요. 다시 말해서 그들은 중요한 인물들을 감옥에 감금해놓고 그들을 대신해서 활동하고 있었던 것이죠. 따라서 1대 앤트맨 역시 감금되었다가 이후 11호가 끝나고 풀려나게 되는데 역시 캡틴 아메리카를 죽게 만든 아이언맨을 맹비난하게 되죠.
어디서든 욕처먹어.
원작이 원래 그래요.
2대 앤트맨 스캇 랭은 시빌워가 일어나기 전에 이미 죽었기 때문에 사실 시빌워에 참전할 수가 없었어요. 참고로 그는 스칼렛 위치의 광기 때문에 일어난 어벤져스 디스어셈블드라는 이벤트에 죽음을 당하는데 이건 다음에. 3대 앤트맨은 그 당시 앤트맨의 슈트를 훔쳐서 도망다니고 있었기 때문에 전쟁에 참여할 수가 없었죠. 그리고 영화에 등장하는 앤트맨은 2대 앤트맨으로 원작과 달리 캡틴 아메리카 진영에서 엄청난 활약을 보여주죠.
호크아이와 함께 싸우는 앤트맨의 모습은 원작과 굉장히 흡사한 모습을 보여줍니다. 게다가 자이언트맨의 능력처럼 신체를 거대하게 만드는 능력은 앤트맨이라는 캐릭터를 더욱 부각시키고 사람들을 환호하게 만들었죠.
제일 유명한 장면이 비행기 날개 부러뜨린 장면.
그게 되게 임팩트 있게 나오는 것도 중요하지만 코믹적인 부분도 가져갔기 때문에 명장면으로 평가받고 있어요.
저도 이 장면이 제일 재밌었어요.
팔콘은 11월 기간 동안 캡틴 아메리카 진영에서 수많은 활동을 했으며 이후 캡틴이 자수를 하자 그를 대신해서 시크릿 어벤져스를 이끌었어요.
참고로 캡틴 아메리카가 지하로 숨어들면서 만든 게 시크릿 어벤져스잖아요.
즉 초인등록 법안을 반대하는 진영이라고 보시면 돼요. 어쨌든 캡틴이 사망한 후에는 2대 캡틴이 된 윈터 솔저를 지원하고 이끌었던 진정한 조력자가 바로 팔콘이에요.
영화에서는 캡틴 아메리카 윈터 솔저에서 캡틴과 함께 하이드라와 윈터 솔저를 막았으며 캡틴 아메리카 시빌워에서는 캡틴을 도와 반대파를 이끄는 등 꽤 많은 활약을 하게 되죠.
이렇게 그는 영화에서도 원작과 마찬가지로 캡틴 아메리카의 든든한 조력자 역할을 했죠.
참고로 원작에서는 정신과 시력을 함께 공유할 수 있는 레드윙이 등장해요. 살아있는 새죠. 그런데 영화에서는 드론이 등장하며 레드윙과 비슷한 역할을 하게 돼요. 또한 대상의 행동과 모습을 정확하게 보여주는 최첨단 고글과 다양한 무기가 탑재된 비행 슈트는 원작의 비브라늄 슈트와 상당히 흡사한 모습을 보여줍니다.
많은 분들이 시빌워가 도대체 몇 권이냐고 물어보시는데 사실 굉장히 많아요. 총 몇 권이죠?
시빌워를 살펴보기 전에 먼저 미국 만화 시스템을 알아야 돼요. 예를 들자면 시빌워라는 메인 이벤트가 나오잖아요. 그러면 그 이벤트를 중심으로 각각 캐릭터의 관점으로 본 새로운 이슈들이 출간이 돼요. 그 이슈를 바로 tie-in이라고 부르죠. 즉 마블 코믹스는 메인 이벤트를 기점으로 수많은 가지를 치는 것으로 이벤트에 따라서 엄청난 수를 자랑합니다.
그러니까 쭉 뽕 뽑겠다는 거네. <laughs> 그죠? 그렇다면 여기서 문제! 시빌워는 총 몇 권일까요?
그래서 제가 의심이 많은 분들을 위해서 시빌워 표지를 일일이 다 나열해봤습니다.
아이고 고생하셨습니다.
<laughs> 저 땀띠까지 났어.
이 더운 날씨. <laughs>
보시다시피 먼저 메인 이벤트인 시빌워 7권이에요. 7권을 중심으로 tie-in에 해당되는 책이 이만큼 돼요. 뭐 대략 세봐도 100권이 넘어요.
저거 언제 다 봐?
게다가 이 이슈들을 작가 한 명이 쓰는 게 아니라 여러 명이 나눠 쓰기 때문에 많은 문제점이 발생하게 됩니다. 뭐 간단하게 말해서 캐릭터별로 작가별로 관점이 틀리기 때문에 똑같은 주제라도 다르게 그려져요. 따라서 저희는 모든 이슈를 종합해서 말씀드리는 것으로 이랬는데,
여기서 이랬는데 저기서 이랬는데 라는 말로 막 이렇게 저희를 구박하지 마시고 이쁘게 봐주세요. 열심히 노력하고 있잖아요. <laughs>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시빌워는 100권이 넘게 출간이 됐어요. 그런데 한국에도 꽤 많이 정발이 됐단 말이죠. 그래서 어떤 게 정발이 됐는지 조금 알아보도록 하죠. 먼저 메인 이벤트인 7권을 합쳐놓은 시빌워 한 권이 정발됐죠. 이거는 메인 이벤트예요. 그러니까 큰 줄거리라고 보시면 되고, 그리고 캡틴 아메리카의 얘기들을 모은 시빌워 캡틴 아메리카, 뭐 마찬가지로 아이언맨의 얘기를 모은 시빌워 아이언맨,
스파이더맨 이야기를 모은 시빌워 어메이징 스파이더맨, 울버린의 이야기를 모은 시빌워 울버린,
기자들의 눈으로 살펴보는 시빌워 프론트라인 1, 2가 출간됐고, 마지막으로 시빌워 소설이 출간됐죠. 그래서 시빌워를 좀 더 자세히 알고 싶은 분들은 이 책들만 다 봐도 이해하는데 전혀 지장이 없어요.
시빌워 챔피언이 될 수가 있죠.
권수는 되게 작아 보여도 많은 책들이 압축되어 있기 때문에 적어도 웬만한 건 다 볼 수 있을 거예요.
저희가 지금까지 원작으로 시빌워를 살펴봤고 영화와 원작을 비교하면서 시빌워를 또 한번 살펴봤고 오늘은 캐릭터를 자세하게 살펴봤잖아요.
다음에는 여러분들이 많이 기다리는 만약 시빌워가 이렇게 흘러갔다면 하는 What If 시리즈, 그리고 시크릿 워즈로 마블이 리부트를 했단 말이죠. 그래서 이 새로운 시빌워 세계관이 생겼어요. 2015년 시빌워, 마지막으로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가장 중요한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laughs>
시빌워 2 외전격인 작품들을 다 살펴볼 예정이에요.
저희가 어떻게 보면 시빌워 시리즈를 지금까지 방송을 했잖아요. 이 마지막 4편을 위해서 달려온 거 아니에요?
그쵸. 어쨌든 저희는 어떤 내용이든 간에 이렇게 자세히 팝니다.
이게 히파라치죠. 아, 그리고 저희가 쿠키 영상을 오랜만에 준비했잖아요. 11월 보다 보면 캡틴 아메리카 진영에 누가 있는지, 아이언맨 진영에 누가 있는지 궁금하단 말이에요. 그래서 저희가 준비했죠. 영화에서의 캡틴 아메리카 진영, 아이언맨 진영, 또 원작에서의 캡틴 아메리카 진영, 아이언맨 진영. 저희가 준비했으니까 궁금하신 분들은 살펴보시죠. 저희는 지금까지 히파라치였습니다.
히히파라치 야!